이상한 나라에 이상한 토끼가 읽어주는 책 읽어주는 토끼. 요가아나토미 푸른솔 출판사 레슬리 카미노프 에이미 매튜스 지음. 호흡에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근육 조금만 할게. 근육이 중요해서 척추는 진짜 하고 싶었는데 척추는 읽을수록 어려워서 만곡 이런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그냥 척추는 간단하게 그림만 보여줄게. 보여? 경추, 흉추, 요추, 천추 이렇게 나눠져 있어. 이렇게 한 번씩 휘어져 있잖아. 이걸 만곡이라고 하거든. 이걸 유지를 해야 돼. 척추는. 알겠지? 그러니까 뭐 몇 번 요추, 몇 번 흉추 이런 식으로 얘기한단 말이야. 몇 번 경추, 뒤에 뭐 7번 경추 여기를 뭐 중심으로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요추 막 디스크 오는 데 있잖아. 뭐 4번 요추, 뭐 5번 요추 사이에 뭐 그게 뭐 튀어나와가지고 막 그런 얘기 해. 디스크 나와가지고 허리 아픈 사람들. 응? 그리고 여기 척추 아프다고 다 허리 아픈 것일까? 아니에요. 요추가 아니고 이 중간에 흉추들이 있어. 나는 요추보다 흉추가 좀 나쁜 편이야. 척추 측만증, 척추 전만증 이런 얘기 들어봤지, 병원에서. 막 가면은 막 자세 막 삐뚤게 맨날 이렇게 앉아 있어가지고 척추 측만증 오고, 막 이렇게 막 똑바로 안 앉아 있고 막 이렇게 막 컴퓨터 막 보고 막 막 이렇게 컴퓨터 뭐 이렇게 막 보고 막 사무실에서 이렇게 앉아 있고 막 삐딱하게 앉아 있고 이러면은 척추 측만증이 오고 척추 전만증이 오고 이러는 거야. 척추 측만증은 옆으로 측, 좌측, 우측으로 틀어지는 게 척추 측만증이고, 전만증은 앞으로. 이게 아까 만추래, 만곡. 이 척추에 만곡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휘어질 때 안 휘고 안 휘어질 때 휘고 이러면은 이게 척추가 앞뒤로 이렇게 어긋나는 거라서 전만증 이런 얘기 하거든. 근데 이제 이 책에는 그런 것보다 정말 기원으로 돌아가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서 척추 부분은 좀 안 하고, 척추 그림들이 이런 거 보면 있잖아. 되게 어디서 척추 그림만 좀 보여줄게.
내가 하려고 공부는 사실 다 했는데 읽으면서 너무 어려워. 이런 그림들이 있어. 척추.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지 않아? 척추뼈? 돼지한테 미안하지만 우리 뼈다귀탕 먹으러 가면은 뼈 발라 먹을 때 이렇게 생겼잖아. 그 사이사이에 골도 빼먹고 그 막 연골도 막 부드러운 거 막 발라먹기도 하고. 돼지야 미안해. 안 그래도 요즘 돼지 살기 힘든데 돼지 뼈다귀탕 얘기해서 미안해. 아무튼 그렇게 생긴 거야. 그거에 이제 뭐 유연성이랑 뭐 인대가 어떻게 생겼고 막 그런 얘기를 막 하거든. 근데 읽어보면 더 몰라. 그래서 척추는 안 하려고. 그래서 애기들 태어날 때 이런 거는 좀 봐도 되겠다. 애기들이 물 안에서 항상 이렇게 있다가 처음 목을 쓰는 게 태어날 때 처음으로 목이 꺾이는 거야. 항상 요렇게 있다가 처음 목이 꺾여서 처음 태어났을 때 요렇게 생겼다가 점점점 해서 10살이 돼야 지금의 척추 모양을 유지를 한대. 아직 아기 때는 요렇게 생겼대. 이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한 것 같아. 그치? 나만 신기해? 근데 어려워. 이거 다 읽어보면은 뭔 말인지 모르겠어. 조금 읽어줄까? 척추 전체는 중력과 움직임에 의해 끊임없이 가해지는 압박력과 인장력을 중화하도록 이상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24개의 추골은 서로 결합되어 있고 추골들 사이에는 연골성 디스크 관절과 척추 인대가 있다. 이렇게 골조직과 연조직이 교대하는 구조는 수동적 요소와 능동적 요소의 구분을 나타낸다. 이런 내용이야. 할까? 안 하는 게 낫겠지? 응. 그래. 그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나중에 요가를 하면서 보여주고 설명을 할게. 그니까 우리 근육으로 넘어가자. 척추가 진짜 중요한데 너무 어려워. 근육을 해봅시다. 근육도 그냥 진짜 조금밖에 안 할 거야. 자, 근육계. 근육은 챕터 4야. 골격계의 일이 관절이 허용하는 배율로 된 뼈들을 통해 인대에 의해 하중과 힘을 전달하는 것이라면 근육계의 과제는 뼈들이 제 일을 할 수 있도록 뼈들을 적절한 위치로 움직이는 것이다.
근육은 움직임을 일으키고 관절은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며 결합조직은 움직임을 조직에서 조직으로 옮긴다. 뼈는 움직임을 흡수하고 전달하며 신경은 전체적인 댄스를 아름답게 조화시키고 조직한다. 근육들은 움직임의 잠재적인 대안들에 대한 기질로서 협력한다. 이러한 기질은 체내의 모든 관절에 영향을 미친다. 근육들은 홀로 작용하지 않으며 단일 근육은 기타 근육들로부터 지지와 조절이 없으면 결코 작용하지 못한다. 각각의 근육은 가까이 있든 멀리 떨어져 있든 기타 모든 근육에 영향을 준다. 역사적으로 근육은 너무 단순하고 선형적인 패러다임으로 제시되어 왔던 관계로 다음과 같은 오해를 초래했다. 오해가 있어. 근육은 따로따로 작용한다. 누구에게나 동일한 근육은 항상 동일한 관절 동작을 일으킨다. 근육은 긴장도가 더 클수록 더 잘 기능할 수 있다. 근육은 항상 동일한 방식으로 서로 관계를 맺는다. 어느 움직임이든 그 수행에는 올바른 세트의 근육들이 있다. 이와 같은 추정이 옳지 않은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근육의 기초 해부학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뒤에 기초 해부학이 있어. 내가 기초 해부학을 다 하려고 했거든? 근데 읽으면 읽을수록 모르겠어. 내가 읽어주면 다 나갈 것 같아. 근육 뒤에 근육 기초 해부학 이런 게 있어. 내가 그림 보여줄게. 그림. 근육은 골격근이 있고 심장 근육이 있고 평활근이 있다. 세 가지 기본 유형이 있다. 이 정도로만 알자 우리. 어? 골격근, 뼈에 붙어있는 거. 그리고 심장 근육은 심장 근육이야. 그리고 평활근이라는 게 있는데 평활근은 혈관, 기도와 내장기관에 있대. 이 정도로만 알자. 우리 몸속에 모든 게 다 근육인 거 알지? 어? 심장도 근육이고 다 근육이야. 봐, 혈관도 근육이라고. 기도랑 내장기관에 있고, 어? 심장 근육은 심장에 있대잖아. 이거 봐. 골격근은 신경계의 체성 부분에 의해 조절되며 체성신경계는 근육이 많은 기능을 수의적으로, 즉 의식적인 통제하에 수행하게 한다. 수의근. 뭔 말이냐고 모르겠잖아. 이거 봐. 그냥 골격계는 이게 뼈 근처에 붙어있는 근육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있잖아. 심장 근육은 심장에 있어. 그리고 평활근은 내장, 혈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면 돼. 됐지? 그럼 근육 끝이야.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만 하자.
근육은 여기까지 하자. 그리고 뒤에 아사나 설명 조금 책으로 해주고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요가 동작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좀 해주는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책 뭐 다 읽는다고 나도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유익한 엘리스네 토깽이 구독! 좋아요.